성남문화재단은 코로나십구로 대면 공연이 어렵자 마티네 콘서트, 연극 만원 시리즈 등 주요 기획 공연을 네이버TV를 통해 무료 온라인 생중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에는 마티네 콘서트가 처음으로 생중계됩니다. 올해로 열다섯 번째를 맞은 마티네 콘서트는 매달 셋째 주 목요일 국내외 정상급 연주자와 오케스트라를 초청해 관객들에게 클래식 음악의 즐거움을 선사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마티네 콘서트는 베토벤 탄생 이백오십 주년을 맞아 베토벤의 음악과 생애를 들여다보는 다채로운 공연이 선보입니다. 이날 공연은 지휘자 최수열이 지휘봉을 잡고 바이올리니스트 이소란이 협연자로 참여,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 연주로 바흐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삼 번과 베토벤의 바이올린과 오케스트라를 위한 로망스, 그리고 교향곡 팔 번 등이 연주됩니다. 이어 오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에는 연극 만원 시리즈로 오인화 연출의 B클래스가 공연됩니다. 연극 B클래스는 능력과 조건으로 A클래스와 B클래스로 나눠 수업하는 봉선예술학원을 배경으로 B클래스 학생들이 졸업 고-, 공연을 준비하며 벌어지는 진솔한 이야기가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또한 오는 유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에는 만 십팔 세가 되면 보육시설을 떠나야 하는 보호종료 아동의 이야기를 다룬 윤하영의 열여덟 어른을 온라인 생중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공연 관람은 네이버티비에서 성남문화재단 혹은 공연명을 검색하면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성남문화재단 노재천 대표이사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 공연예술계는 물론 많은 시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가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이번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연주자와 배우들에게는 무대 기회를 제공하고 관객들에게는 안전한 환경에서 명품 클래식과 연극 공연을 즐기며 코로나십구의 스트레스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